탱자는 칼국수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제가 맛있다 하는 칼국수는 진짜로 맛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칼국수를 좋아하는 분들은 뭐 면이 퍼져도 맛있고 식어도 맛있고 이래도 맛있고 저래도 맛있고 다 맛있다고 하는데 탱자는 그렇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탱자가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피똥 싸도록 자전거 타고서 찾아간 부산에서 가장 독특하고 맛있는 칼국수집 두 곳과 짬뽕집 한 곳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탱자 승님요, 뭐 맨날 칼국수만 싸돌아 생긴 사티만은 이제 와서 칼국수를 안 좋아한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겨. 예, 뭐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탱자가 칼국수를 안 좋아한다는 증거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경북분식이라고 탱자가 세 번을 가서 세 번 연달아 영상을 업로드한 식당이 있는데요. 탱자가 거기 처음 가서 된장짜장 칼국수 6,000원과 경북김밥 3,000원을 먹었고, 두 번째 가서는 매콤 유린기 15,000원과 해물파전튀김 12,000원이라는 희한한 것도 먹고, 된짜칼과 짬뽕 칼국수 7,000원을 먹고, 세 번째 가서는 비빔칼국수 6,000원과 짬뽕 칼국수 된짜칼을 먹었고, 탕수육 16,000원까지 모든 메뉴를 다 먹어봤는데 유일하게 끝까지 칼국수만 안 먹었습니다. 왜냐고요? 싫어하니까. 탱자가 예전에 동네시장 칼국수집을 올리면서 반응이 제일 좋았던지라 그 뒤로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게 이거다 싶어서 싫은 것을 억지로 먹으러 다녔던 거지 사실 좋아서 다녔던 것은 아닙니다. 유튜브 세상 정말 살벌하지요. 조금만 딴짓하면 바로 철퇴가 날라오고 구독자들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그런데 운명적인 사건이 하나 생깁니다. 이웃집 토토로군이 경북분식 한번 더 가보고 싶다고 해서 2025년 2월 3일 화요일 저녁 네 번째로 찾아가 봤는데요. 이번에는 주차장 번호가 4번 14번입니다. 올 한 해 동안은 여기 주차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월 첫째 월요일도 휴무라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헛걸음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벌포 치고 이웃집 토토로군은 경북분식 짬뽕이 꿈에 나올 정도로 한 번 더 먹고 싶어서 오자고 한 것이었고, 탱자는 이날도 된장 짜장 칼국수를 한 번 더 먹고 싶었지 그냥 칼국수는 안중에도 없었고 안중근도 없었는데,
아, 주차장 번호가 바뀌었지.
아, 4번, 맞네. 예.
나도 기억을 그때 이야기받아 기억. 마침 4번이 비어 있어갖고 자리가 있습니까? 아, 여기 앉으면 되겠네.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꾸러기인지 이날 손님이 좀 많았는지 된장 소스가 다 떨어져서 솔드 아웃 안 된다 해서, 아이고 그럼 그렇지, 이건 드디어 인자 먹기 싫어도 칼국수를 먹어보라는 신의 계시인가 보다 싶어서 칼국수와 짬뽕 칼국수 그리고 유린기를 시켰습니다.
일단 쇼타임입니다. 어느 기 어느 정도 맛있어 보입니까? 혼자 식당 가면 이렇게 여러 가지를 동시에 시켜서 화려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고 또 4명 정도 모아서 가면 많이 시킬 수는 있는데 뭐 기다려 안 그러면 손모가지 날아간다 하고 뭐 똥개 훈련시키는 것처럼 하기 어려워서 제대로 영상을 못 찍는 경우도 있는데 둘이 가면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멋진 양질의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매콤 유린기 15,000원은 명실상부상조 경북분식의 대표이자 대포 메뉴입니다. 웬만한 중국집 25,000원짜리 유린기보다 더 양도 많고 대한민국 어느 집 유린기보다 더 맛있습니다. 거의 뭐 경북분식이 유린기 맛으로 중국집을 유린했다고 봐야 되겠지요. 가서 보면 탕수육을 시켜 먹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탕수육도 맛있는데 유린기가 워낙 맛도 비주얼도 탁월해 놓으니 상대적으로 탕수육은 묻혀버린 느낌입니다. 그리고 짬뽕은 탱자가 3번 가서 3번을 그냥 한 입씩만 먹어봤는데요. 탱자가 최근에 먹어본 짬뽕 중에 제일 맛있는 짬뽕이 용당동 선화반점 5,000원짜리 짬뽕과 오스트리아 비엔나 한식당 수라의 20.9유로짜리 짬뽕과 그리고 이 경북분식의 7,000원짜리 짬뽕 칼국수인데요. 가성비 종합 대한민국 짬뽕 중에 경북분식 짬뽕 칼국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빌리빌리 unbelievable bubble. 자, 이제 탱자가 그토록 회피하고 싶었던 운명의 경북분식 5,000원 칼국수를 바로 앞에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심리학에서도 보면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은 어떻게든지 회피하려고 하고 평생을 안 보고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것이고 당당하게 대면을 해서 극복을 해야 한다지요. 그래서 탱자도 오늘 넌 내게 트라우마를 줘서 칼국수를 이렇게 대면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태껏 먹어본 어떤 집의 어떤 칼국수보다 독특한 비주얼이면서도 정통적인 맛은 아닌데 맛있네요. 진작에 먹어볼 걸 이 맛있는 칼국수를 왜 그리도 먹기 싫어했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트라우마도 치료하고 이 경북분식도 이렇게 후미진 곳에 있지 않고 시내 중심가에 있으면 지금보다 더 잘 될 낀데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오는데,
마스크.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정말 갈 생각이 없었는데 하얀 민들레 식당이 문을 닫았길래 이 경북분식 못지않게 후미진 곳에 있어 이름조차 후미진 양정 후미 칼국수를 지난 1월 30일 점심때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자, 네. 한 명 앉을 자리 있습니까? 예, 그래. 그 칼국수하고 김밥 하나 하고 주이소.
이 후미식당도 배달이 정말 많은 것 같고 직접 와서 먹을 수 있는 의자 테이블 자리는 몇 개 안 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새는 이렇게 바닥에 앉는 것 자체가 노동인 것 같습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뭐 엄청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탱자는 기본 칼국수 7,000원과 기본 김밥이 3,500원. 와이고나야. 후미진 곳에 기본 김밥 치고는 가격대가 제법 있는데 이곳은 왜 이렇게 손님이 많고 주문도 많은 걸까요? 드디어 후미식당에 7,000원 손칼국수와 3,500원 후미 김밥이 나왔습니다. 나름 캐릭터 독특합니다. 마치 일식집에 온 것 같지 않나요? 일식집에 와서 점심으로 우동과 일식 김밥을 시킨 것 같습니다. 칼국수를 고급스럽게 보이게 만들어져 내놓았다는 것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어떻게든지 이쁘게 영상을 만들어야 하니 음식을 가지고 장난을 치면 안 되는데 김밥을 다 한번 까디비서 아주 이쁘게 만들어 놓고 후미 칼국수의 맛은 어땠냐 하면요, 7,000원이라는 가격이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뭐 감자도 들어있고 면발이 특히 정말 일식집 우동 면발같이 아주 굵고 꼬들꼬들했습니다. 이렇게 굵은 손칼국수 면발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개성있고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다른 어느 가게를 가나 비슷비슷한 칼국수와 차별화가 되니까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한 번은 더 와보고 싶은데 문제는 두 번째 와서 무슨 메뉴를 먹느냐 하는 거죠. 마땅하게 두 번째 와서 뭘 먹어야 하지 하고 마음의 결정이 안 되고 먹는 내내 메뉴판만 쳐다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는 메뉴가 수제비일 것 같았기 때문이지요. 이제 겨우 칼국수 트라우마를 조금 극복을 했는데 다시 더 큰 트라우마와 직면을 해야 할 것을 생각하니 마음속에 다시 회피하고 싶은 생각이 용솟음쳤기 때문이지요. 칼국수만 먹었으면 국물을 원샷하고 싶을 만치 국물이 진했는데 김밥으로 인해 배가 불러서 국물을 조금 남겼고요. 그래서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수제비는 이웃집 토토로군에게 먹여보면 되겠다 싶어서 평일 7시까지 한다고 해서 평일 저녁에 토토로군과 왔는데 문이 닫혀 있길래 마 후미 칼국수도 한 번 온 걸로 인연이 더 이상은 없구나 하고 포기해뿌린데 지난 2월 7일 토요일 오전 근무하고 친한 후배 결혼식에 갔다가 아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결혼식 뷔페를 안 먹고 나와서 어디 가서 점심 먹지 하다가 망미동에 진미집이란 곳을 어느 구독자분이 추천을 해 주셨길래 갔더니 토일 쉰다는 기라요. 그래서 아 이거 우짜지 하는데 이 진미집 길 건너편이 바로 후미 칼국수였제 하는 생각이 나서 발이 달려가 봤더니
예, 보자, 한 명 앉을 자리 있습니까? 안에, 예, 예, 아이고, 예, 예. 예, 얼큰 칼국수로 하나 주이소. 예.
세상에 평일도 아닌 토요일 점심때 이렇게 손님이 많은 칼국수집은 또 처음 봤네요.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정말 운이 좋게 바로 입구 앞자리가 하나 딱 남아 있어서 바닥자리에 안 앉아서 좋았고, 그러고 보니 참 재미있죠. 원래 하얀 민들레 식당 가려고 했는데 거기 마침 문 닫아서 후미 와서 칼국수와 김밥 먹고, 오늘은 또 진미집 간데 거기 토 일요일 휴무라 또 후미집에 얼뜨길에 대타로 두 번 오게 되었고, 얼큰 칼국수를 시켜놓고 기다리는 동안 있던 손님들을 싹 다 빠져나가고 또 얼큰 칼국수를 먹는 동안 또 자리가 꽉 찼습니다. 지난 화요일 저녁에 왔는데 왜 문이 닫혔냐고 물어보니 평일날 저녁 7시까지 한다고는 되어 있지만 재료 소진될 시에 바로 마치는데 거의 오후 3시나 4시 되면 마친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탱자는 지난 25년 동안 저녁 7시까지 근무하다가 요즘은 손님 없어서 오후 5시 되면 마치는데 이런 가게는 오히려 손님이 많아서 일찍 마치네요. 결론은 후미집은 동네 소문난 맛집은 확실히 맞는 것 같고 거의 점심 장사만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후미에 얼큰 칼국수 8,000원이 나와서 먹어봤는데요. 독특하네요. 그냥 매콤하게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깨 반마리와 새우 한 마리가 칼국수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뭐 매운탕 칼국수나 해물 매운탕 칼국수라고 이름을 붙여야 되지 않나 싶는데요. 그런데 이걸 뭐 우쩌라는 말인가요? 탱자는 치아 부러질까 봐서 깨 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까먹기 싫어서 새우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먹는 재미가 있고 칼국수도 맛있었습니다. 누가 사진 한 장만 딱 보여줘도 아, 이거 후미진 곳에 있는 후미식당의 얼큰 칼국수 제? 할 정도로 독특했습니다.
얼큰 칼국수 하나 계산하겠습니다. 먹고 갑니다. 예. 아, 맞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맞다, 잘 먹.
국물이 벌거이 맛있어서 웬만하면 완샷하고 싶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밥 한 공기 말아 먹었어야 했나요? 자, 이것으로 두 번째 후미식당의 칼국수 얼큰 칼국수 이야기를 마치고 시간이 좀 오버됐는데 오늘은 한 곳을 더 둘러보기로 합니다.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는 오랜만에 다시 부추들깨 칼국수를 먹어보기 위해서 지난 2월 9일 저녁 연동시장의 전설의 칼국수집 미각 칼국수집을 다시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한 명 자리 있습니까?
주문 적어놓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 예. 들깨 부추 칼, 예, 아, 예.
적어놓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깨 칼국수, 들깨 부추 칼국수하고 김밥 하나 하고 그러지. 예. 자리가.
자주 오지 않다 보니 이곳을 들를 때마다 버벅거립니다. 자리가 있다 하면 탱자처럼 주디로 주문하는 게 아니라 볼펜으로 주문서를 작성을 해야 합니다. 아주 오래된 종이 tabling 방식이죠. 여기서도 절묘하게 방에 바닥자리가 하나 있어서 앉아서 기다렸는데 먼저 온 손님들도 다 기다리고 있네요. 미각 칼국수집은 휴무날이 아주 복잡합니다. 그래서 꼭 휴무표를 한번 보고 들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이 월요일인데 아이고 1, 3, 5 월요일 휴무, 2, 4 일요일 휴무네요. 아직도 차마 왜 이렇게 복잡한 휴무 시스템을 만들어 놨는지는 모르겠는데 마침 오늘이 둘째 월요일이라 헛걸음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미각 칼국수에 부추 들깨 칼국수 6,000원과 일반 김밥 3,000원이 나왔습니다. 가격으로 보면 부추들깨 칼국수가 6,000원이면 엄청나게 가성비가 좋은 거고 김밥은 3,000원이면 가격적으로 보면 평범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미각 칼국수에 들깨 칼국수도 역시 맛있네요. 탱자가 부추를 좋아해서 부추 칼국수를 시키긴 했지만 부추 칼국수라고 해서 그냥 칼국수랑 맛이 다르지는 않는 것 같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었죠. 김밥도 튼실하고 좋습니다. 뭐 먹는 동안 앞에 어떤 남자분 두 분이 들어와서 음식을 기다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들어올 때 탱자가 딱 직관적으로 든 느낌이 저 두 분 다 각자 혼자 사는 남자인 것 같다는 느낌이 팍팍 드는 기라요. 그러면 남들 보기에 나도 호랍이 같이 보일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좀 깔끔하게 하고 다녀야겠네요. 그 두 분이 앉아서 입에 침을 튀겨가며 연락이 하는 대화 내용이 어느 마트 가면 어떤 쌀을 파는데 그 쌀이 맛있다, 밥 지을 때 냄새가 다르다 아이가, 일본의 고씨가 농사 지었다는 고씨 히카리 쌀이 맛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가로, 세로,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추운 날씨가 조금 누그러지고 설날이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설날이 기다려지는 분들도 있고 손님 맞이하랴 처가 본가 다 들려 처가 본가 다 들르 처가 본가 다 들르랴 처가 본가 다 들르랴 마음이 무거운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탱자는 어떻냐고요? 당연히 기다려집니다. 여러분도 즐겁고 행복한 설날 준비하시길 바라며 이것으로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잔반 윤리 심의 규정을 준수하는 탱자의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셔 내 집 근처 맛있는 칼국수 맛집 찾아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